경기도 양주 개발호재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경기권역 내의 활기가 돌아 주목받는다. 그 중에서 경기도 양주는 GTX 신호선 개통 예정이라는 확실한 호재로 단연 각광받는다. GTX는 기존 지하철과 다르게 노선을 직선화하고 시속 100km 이상, 최고 시속 200km로 운행하는 신개념 광역교통수단이다. 개통이 완료되면 서울과 수도권의 교통난 해소는 물론 인구의 서울 집중화 현상도 상당 부분 해소될 것으로 내다본다. 대부분의 GTX 노선이 서울 내 중심 업무지구를 통과하기 때문에 직장 때문에 서울살이를 고집할 필요성도 없어진다. 수원과 양주, 덕정을 연결하는 GTX 노선은 27년 개통을 예정하고 있으며 노선 인근의 아파트 가격이 1억 원 이상의 상승세를 타고 있다. 신설되는 1호선 회정역이 생기게 되면 교통 편의가 월등하다. 또한 국도 3호선 대체우회도로, 세종포천고속도로, 양주 IC를 비롯해 개통 예정인 GTX-C 노선까지 각종 광역교통망과 인접해 있어 경기도권은 물론 강남까지도 쾌속으로 이동이 가능하다. 주변의 생활인프라도 우수하다. 이마트, LF스퀘어 복합단지 등 생활 편의를 높여주는 대형 쇼핑시설과 옥정신도시의 인프라를 공유해 생활 편의성이 탁월하다. 또한 상설유치원, 회정초, 덕계초, 덕계고, 고암초중 등 자가용으로 5분 거리, 반경 600m 내에 초중고교가 9개나 위치하고 있어 안심통학은 물론 자녀들의 학습 능률을 높여준다. 다양한 자연경관도 인접해 있다. 청담천을 비롯해 옥정체육공원, 고장산, 덕계저수지 등 풍부한 녹지와 수변경관이 단지와 가까워 힐링 가득한 주거생활이 기대된다. 지역 내 다양한 개발 호재는 현재 분양하고 있는 전원주택단지 현장의 프리미엄을 더욱 높여줄 예정이다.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의 개통으로 양주는 포천, 파주와 연결돼 더욱 원활한 수도권 이동이 가능해지며 남방동과 마전동, 일원 21만 제곱미터여 부지에 조성되는 양주 테크노밸리는 1조 8,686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4,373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예측돼 지역의 상승세를 이끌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매물은 매매가 아니라 보증금과 월 임대료로 운영하시는 상가 임대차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양주시 만송동에 위치한 장사 너무너무 잘 되는 냉면 가게이고요. 2층 건물을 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장사해서 가을, 겨울 쉬면서 할 수 있는 가게이고 기술 전수 또한 가능합니다. 성수기 순익은 2천만 원 이상이며 비수기 때도 많지는 않지만 적자는 나지 않습니다.
요즘은 주차가 중요한데 이 매물의 최고 장점 중에 하나로 주차 공간이 말도 안 되게 많습니다. 그건 바로 바로 30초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크크크크. 대지 237평, 1층, 2층 40평씩 사용 중이며 현재 운영하시는 사장님은 공장과 다른 사업체를 운영 중이어서 내놓으시는 거라고 합니다. 자, 넓은 주차 공간. 주차는 50대 정도 가능하고 냉면이 아니라 아구찜이나 해물찜 동네에 없는 음식점으로 오픈하셔도 기본 손님과 골프장 손님이 많아 대박 나실 자리입니다. 자, 그럼 이 가게 내부를 천천히 둘러보실까요? 인테리어와 주방이 너무 깨끗해서 현장을 보시면 바로 계약하자고 하실 거라 믿습니다. 1층 뒤쪽 공간에 몽골 캐노피와 주방 용품, 창고 등이 있어 재료 준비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주방도 깔끔합니다. 1층과 2층에 각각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보증금 7천만 원에 월 450만 원, 부가세 별도이고 시설 권리는 1억 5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총 2억 2천입니다. 1년에서 1년 6개월 장사하시면 원금 뽑으시고 그 다음 해부터는 차곡차곡 모으시고 5년이 지나서는 건물 보시러 다니실 거예요. 건물 보러 다니실 때 잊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좋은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2층을 살펴보도록 하죠.
마지막으로 옥상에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위 상권과 주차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 장사는 하고 싶은데 기술이 없으시거나 컨셉을 못 잡으시는 분에게 추천해드립니다. 2억 투자해서 연 1억 이상 순이익을 낼 수 있는 가게는 거의 없습니다. 이번 매물은 제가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물건입니다. 가게 파실 분, 가게 하실 분 연락주세요. 항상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